오늘 NK도 한번 보겠습니다. NK도 한번 볼 건데, 일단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당장은 조금 기술적 반등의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한 상승이 완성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기에는 좀 어렵고, 지금 자리는 여러분들도 지금 차트에 보시다시피 111선 걸리면서 딱 기술적 반등 주기 좋은 자리였어요. 맞죠? 자, 상승의 파동이 마무리를 지어졌고 여기가 최고점이죠. 최고점 기준으로 ABC 그리고 채널 라인 딱 하단까지 걸리면서 111선 자리까지 걸렸다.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기술적 반등이 튈 수밖에 없다. 어디까지? 하락의 크기를 1이라고 피보나치를 가정했을 때 382 자리 아니면 0.5 구간, 이 둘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382 약간 overshooting 나서 윗자리를 지키고 있죠. 아직 반등이 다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여기까지 올라올 수도 있고요, 여기까지 올라올 수도 있고, 이거는 세력의 마음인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구간을 뚫지 못한다, 0.5 구간을 뚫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그대로 흘러내릴 가능성도 조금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대응의 영역이라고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NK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추후에 중기적인 관점에 봤을 때는 조정이 조금 살짝 왔다가 다시 한번 더 리듬을 그리면서 아마 이 중간 라인까지 한번 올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왜냐하면 여기 파동의 리듬이 굉장히 1리듬이거든요. 제가 기술적 반등이든 하락이든 어떻게든 움직이는 파동에 대해서 가장 기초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세 개의 리듬으로 간다. 이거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 double top을 찍더라도, 기술적 반등을 double top을 찍더라도 세 개의 리듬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직 끝났다라고 좀 보기에는 어렵고, 제가 봤을 때는 한 번 더 찌르면서 1,500원까지 한번 시도를 할 가능성, 여기 매물대 한번 훑어주는 무빙이 나올 것 같고, 일단 지금 요거는 제가 또 한 가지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 게 있는데, 이번에 제 검색식에서 오늘이죠, 오늘 제가 검색식에서 추천을 드렸어요. 자, 여기 보시면요, 이 제 검색식 방이거든요. 위에 검색식 그 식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저희 멤버십을 가입을 하셔야지 이제 오실 수 있는 방인데 지금 40분 정도 계시거든요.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제가 설명까지 다 해드립니다. 자, 검색식 하나 더 캐치해 보겠습니다. 종목명 NK, 오늘 오전 10시 6분 NK 1322원일 때, 이때 잡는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설명이 돼 있죠. 매물대 구간이고 지금 가격은 1322원입니다. 자, 매수 타점은 1288원 이하로 내려왔을 때 캐치를 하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제가 매수 타점을 제시를 해드렸고, 자, 여기서 내려왔을 때 이제 제가 캐치를 해드렸죠. 조금 더 빠졌을 때 캐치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그때 다 보고 있질 않아 가지고 딴 종목도 보고 있어 가지고 좀 늦었는데, 여튼 더 빠진 상태에서 매수가 잘 들어갔죠. NK 캐치 보이시죠? 1266원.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10%대까지 올라오면서 5% 수익 나고 더 가서 지금 NK가 거의 뭐 17%까지 올라갔네요. 더 올라갔죠. 이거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미투온의 타점도 왔고, 이렇게 제가 검색식으로 캐치도 해드리면서 왜 캐치를 하는지에 대한 공부도 같이 해드리면서 NK를 잡아서 수익을 크게 냈단 말이에요. 지금 10% 가까이 수익 났죠. 검색식으로. 맞죠? 그러면은 이제 NK 같은 경우에는 이제 15분봉 기준으로 여기가 타점이었던 거죠. 여기. 제가 잡아드렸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10시쯤이었잖아요. 10시 좀 지나서 그러면은 여기 내려왔을 때 이제 캐치를 해야 되는 거죠. 1280원 라인. 그러면 이만큼 지금 먹은 거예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주미다 방송 보러 오시면 검색식이랑 이런 거 설명드리거든요. 생방송 오셔가지고 저희 주미다 좀 알아가시면서 공부도 하시면서 매수 잘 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NK는 일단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조금 나올 것 같고요. 조정 이후에 1,500원까지 슈팅 다시 시도하는 이런 무빙이 아마 한번 나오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린 밑에 고정 댓글에 가족방 링크 있습니다. 제가 남겨놓을게요. 입장하셔가지고 검색식도 꼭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이 미래다.